자, 이번에도 목적이고요. 2015년 9월 고1 인천교육청 18번 문제입니다. 이번엔 첫 번째 나오는 문장에 좀 어려운 내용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잘 따라오기 바랍니다. 첫 번째 표현은 was to make라는 표현인데요. 흔히 이 표현을 비동사가 나오고 to가 나온다 그래서 be to 용법이다 이렇게 어렵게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비동사하고 to가 이렇게 나오면 중간에 going이 생략됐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was going to라는 말이었죠. 사실은 여기서 going이 생략되니까 was to make가 되는데 사실은 was going to make였단 말이죠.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첫 번째는 is going to가 아니고 was going to니까 할 것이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거로 해야 되니까 was가 과거니까 뭐 뭐 해야 했다. 두 가지 뜻이 있다라는 거 항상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was가 아니고 is였으면 is going to 또는 going to를 going을 생략하고 is to make가 되면 뭐뭐 할 것이다 또는 뭐뭐 해야 했다가 아니라 해야 한다가 되겠죠. 그래서 is to 또는 was to가 나오면 중간에 is going to, was going to, going이 생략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뜻은 항상 두 가지, 할 것이다, 해야 한다 또는 was가 되면 할 것이었다, 해야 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앞에 나오는 문장을 보면 This was to make library service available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은 앞에 나온 내용을 뭐냐면 Greene County Library에서 Greene County, county는 도시보다 조금 큰 걸, 도시가 몇 개 묶인 걸 county라고 해요, 미국에서. 그러면 Greene County Library 도서관에서 결정을 했어요. 8시까지, 오후 8시까지 문을 열기로, every Thursday, 목요일마다죠. 목요일마다 매주 목요일마다 8시까지 문을 열기로 연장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 결정은 this, 이것은, 이 결정은 was to make library service available 그랬습니다. 뭐 할 것이었냐면 할 것이었다라고 하면 되겠죠. 도서관 서비스를 이용 가능하게 할 것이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누구한테 이용 가능하게 할 거냐면 to people 이제 나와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제 나온 내용인데요. For whom 이라는 말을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원래 문장은 이게 뭐였냐면 evening was the only convenient time to visit였어요. 자, 이 문장을 보면 evening was the only convenient time. 저녁 시간이 유일한 편리한 시간이었습니다. 뭐 하는 시간이요? To visit, 방문하는 시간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누가라는 말이 생략이 된 거예요. 그러면 누가라는 말은 for them 이란 말이 생략이 된 거죠. 그러면 요 문장만 보면 앞에 거 생략된 거, 앞에 그 문장 연결되는 거 생각하지 말고요. 뒤에 나오는 문장만 보면 evening was the only convenient time for them to visit가 됩니다. 그럼 저녁 시간이 유일하게 편리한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냐면 그들이 방문하는 편리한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for them 이라는 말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for whom 이라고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 시간이 유일하게 편리한 방문한 시간인 사람들에게 이용 가능하게 할 것이었다. 도서관 서비스를 이용하게 할 것이었다. 이용 가능하게 할 것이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는 알아둬야 되는 게 was to라는 표현이 was going to를 이제 줄인 말이다. going이란 말이 없어져서 생략이 돼서 어렵게 볼 뿐이지 사실은 was going to 하면 쉽죠. 그래서 할 것이었다, 해야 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두 번째는 for whom이라는 말은 <clears throat> 여기 for them to visit라는 말을 for them이라는 말을 앞으로 빼서 for whom이라고 바꿔준 말이에요. 왜냐하면 who, people이라는 말하고 뒤에 나오는 문장하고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줄 거면 사람이면 who나 whom을 써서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them이라는 말을 whom이라고 바꿔준 겁니다. 여기서 보면 evening was the only convenient time for them to visit. 그들이 방문하는 유일하게 편리한 시간인데 그들이라는 표현을 for whom이라고 이렇게 바꾼 거죠. 왜? <clears throat> 앞에 나오는 people 이라는 말하고 연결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대로 them은 못 쓴단 말이죠. 그래서 쓸 수 있는 말은 whom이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문장 표현을 보면 staff time. 거기서 도서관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스태프라고 그러죠. 직원들입니다. 직원 시간은 would be more effectively utilized인데 말이 좀 어렵지. Utilize 그러면 used 하고 똑같아요. 사용된 되겠죠. 그러면 be more effectively, 더 효과적으로 utilize, 사용될 겁니다가 될 거죠. 네. 그 다음에 by ing가 또 나왔네요. by ing는 뭐뭐 해서라겠죠. adjust가 조정하다라는 거니까 operating hours. 자, <clears throat> 도서관 이용 시간을 adjust, 조정을 해서 더 효과적으로 사용이 될 겁니다. 직원들 시간이 그랬겠고요.
Hours of operation 같은 말입니다. 운영 시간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all normal library services, 모든 <clears throat> 정상적인 도서관 서비스들은 will still be available, 이용 가능할 겁니다. During those hours, 이 시간 동안에는 이용이 가능할 겁니다. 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19번에서 어려운 내용은 다른 내용보다는 be to라는 부분하고 for whom이라는 부분이 왜 나왔는지 그 두 개를 이해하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어요.